냥냥냥냥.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피셔의 페이트야?
보잉 보잉.
채팅창 여러분 왜 다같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크크 사장님 맘 약해지게.
안녕하세요.
크크흐흐크크 저는 진짜 괜찮아요.
뭐하지?
크크크 후흐으흐.
돌진 조합 가죠. 호그 빼고. 호그 빼고 돌진 조합 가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트레 있어요.
네, 빠졌어요.
겐지 개피.
트레 반피. 트레 그냥 빠짐.
겐지 짤. 나이스.
자, 윈턴 개피.
아나 아나 아나. 아.
좀 먹자, 좀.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 아, 개 아깝다 저거. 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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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이거. 제발 로우 개피해요.
아 뭐야. 아. 디바 개피. 나이스 깼다.
네.
호호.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야. 오케이. 아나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펄스, 펄스 먹었어요. 펄스 먹었어요.
저, 저기 비트 있어요 이제.
네, 펄스 빠짐.
어 뭐야 뭐야 뭐야.
트레 왼쪽. 막아줄게요. 이거 못 막아줘요.
윈스턴, 윈스턴 뺐어요.
어, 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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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프트 못 봤어.
아,
나이스.
아, 잔다. 아, 뭔 자냐, 이거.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나 모여서 가자.
최대한 비빌게요.
오케이, 티, 티바 잔다, 이거.
윈선 짤. 어, 윈서, 윈서 이거 궁 빠졌어. 괜찮아, 이득이야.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궁 없어, 있자. 있, 있어도 안 하고.
한 번만 먹으면 돼요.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괜찮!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가자. 그래, 우리 뒤쪽.
안 할볼게요. 안 할볼게요. 안 할볼게요. 안 할볼게요.
제가, 제가 트레 볼게요, 제가 트레 볼게요.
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짤!
안 할거, 안 할거.
트레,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컷.
가능해요? 안 하니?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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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니?
아. 겐지 힐 줘야 돼.
루시우 반피. 이거 디바, 디바 케어 가능하나?
주인공 재등장.
디바 펑, 디바 펑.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아.
낙사. 윈스턴 낙사. 아, 나 죽었다.
겐지 짤!
저 윈스턴 없어요.
제발로, 와. 트레, 아, 트레 역행 빠짐. 할만해요, 이제.
윈서 피 별로 없어. 윈서 반피야.
이거 수면총 빠졌어, 수면총 빠졌어.
윈서 필, 윈서 필.
윈스턴 개피, 아.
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반피 개피.
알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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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제발. 하나 잡았어, 진짜로.
겐지 컷, 겐지 컷.
겐지컷, 겐지컷.
이거 이겨줘야 돼.
윈스턴만, 윈스턴만, 윈스턴만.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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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트레, 트레 개피.
그래, 여기 빠졌어요.
오른쪽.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컷. 우리가 송 하나 잡죠?
하필.
어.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겐지필, 겐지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나 힐 못해요. 아나 힐 못해요. 아나 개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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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트레 역행 빠짐.
미안해, 아저씨.
트레 컷 트레 컷. 루시우 거점 루시우만 컷. 나이스.
와.
어, 답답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clears throat> 화이팅, 화이팅. 첫 싸움만 이깁시다, 첫 싸움만. 트레 제가 볼게요.
아주 좋아.
자, 오른쪽으로 뛰었어요.
아주 좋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컷. 안돼 아나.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컷.
아, 뭐야.
트레 반피 트레 반피에요 오른쪽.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역행 빠짐.
아, 아,
야, 그럼 원인데, 아나님 보면.
아, 왜 이렇게 정리가 안 되지?
죽이는데?
겐지 잘랐는데 아깝다.
아, 나 진짜 시선 다 끌고 있었는데. 포커싱만 좀 됐으면 됐는데.
그 탱커분들이, 아니, 윈서님이 마이크 대시면 좋겠는데.
자, 있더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낫네.
아, 개 아깝다. 뛰었다. 아, 못 뛰었다.
아, 비트를 거기 있었으면 어떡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시간 딱 맞췄어.
괜찮을 거, 괜찮을 거.
아, 매트리스, 아.
아, 나 궁 없어.
디바, 디바 힐, 디바 힐 좀. 트레 볼게요, 제가.
보시지. 어디까지 했더라?
송하나 한 대인데?
하나 컷.
다시 싸워볼까? 이 거점을 내 거야.
윈선 피일이에요. 아, 잡았구나.
아.
겐지 개피.
거점 점령 중.
겐지 왼쪽 위에 있어요. 반피. 윈스턴이, 뭐야, 뭐야.
아주 좋아.
디바 힐 좀.
알겠어.
역행 빠짐. 겐지 필 짤.
겐지.
겐지 개피 컷.
나이스. 아나 필!
아, 나, 나,
아나 이 빠짐, 아나 이 빠짐.
어디까지 했더라?
아나 컷, 아나 컷.
나 죽었다 이거. 아, 안 죽어!
네, 훨씬 낫네.
오케이, 안 죽었다. 와.
다시 싸워볼까?
윈스턴 반피.
윈선 짤. 천천히 해요, 천천히. 우리 거예요, 우리 거.
네네. 네. 디바, 디바 힐 한 대만.
수면총 빠짐.
다시 가볼까? 싸워볼까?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공 썼어요.
정확히 명중.
아나 볼게요. 아나 생체장 빠지? 수면총 빠지, 수면총 빠지 개피.
하나 필.
자,
아, 친구 잘못 썼어. 아, 민선.
아, 오빠, 아.
아, 뭐야, 우리.
트레 짤.
죽이는데?
윈스필, 윈스필.
여기 윈스턴 개피.
아.
네, 제가, 제가 볼게요. 디바가 볼게요. 윈스턴 컷.
야, 나이스. 와.
겐지 혼자, 겐지 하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디바 해줘. 감사합니다.
아, 나 썼구나.
아나, 아나. 생체장 빠지. 윈스턴 개피.
겐지필, 겐지필 가는 거 지금 겐지 가는 거 필이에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루슈, 루슈 불겨죠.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컷.
루슈 개피. 루슈 개피야. 아.
아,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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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컷.
뭐야, 쟤? 정신 났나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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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빠지.
가동. 시간 딱 맞췄어.
나이스.
두 명 동시 처치. 점수 이 대 영.
한 번의
헐, 게임에 나오는 엄청 큰 고릴라다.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화이팅 화이팅.
네.
점을 점령하십시오.
트레 거점.
네, 라인 나왔어요.
라인 나왔다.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졌어요.
역행 빠짐.
역행 빠졌어요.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훨씬 낫네.
조심, 조심.
맥크리 짤.
얼간이.
아, 좋다.
아이고, 디바.
아, 실수했다. 죄송해요.
라인 피 별로 없어, 라인 피 별로 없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루시오 필 짤. 안아볼게요. 안아볼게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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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컷.
저, 저, 먹을게요, 이거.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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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맥크리 있어요. 트레 맥크리 가운데.
시간 딱 맞췄어.
아, 저거, 필인데, 아깝다.
다시 싸워볼까?
라인 부착할게요 이거. 아 뭐야.
다시 가볼까?
부탁.
라인 반피. 라인 케어 받았어요. 디바, 디바, 디바 한 대, 디바 한 대.
어, 아 뭐야.
뭐야.
아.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우리 비트 왜 이렇게 느려?
어, 왜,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컷.
나이스.
죽이는데?
할만이요?
아나,
아나 개피.
오 할만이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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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컷.
오 할만이요. 비트 안 쓰고 이겼어. 할만이요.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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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어딨어, 맥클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좋아 우리 팀.
다시 싸워볼까?
오케이, 빠졌어요, 상대.
호그 나왔다, 호그 나왔다. 호그 나왔어요. 라인 빠지고, 호그.
와 맥크리 씨, 예리한데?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아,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얘네 힐러 없어요. 디바, 디바만. 잡지 말죠? 잡지 말죠?
오케이, 오케이.
잡지 마요. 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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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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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자. 야, 자살한다, 자살한다. 죽일게요.
다시 싸워볼까?
파라, 파라 나왔어요.
오른쪽 오른쪽 트레 돈다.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빠졌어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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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플레이.